내적 치유가 필요한 경우 일에서 칠까지의 문제가 발생할 때마다 그때마다 이제 그 부분을 어떻게 할 것인가 선택이죠. 그때마다, 자, 여러분 저를 보세요. 어떤 사람과 갈등이 생겼어요. 어떤 사람과 갈등이 생겼는데 그때 내면에서 막 미워하고 쓴뿌리가 생겨요. 그때, 그때 어떤 선택을 하느냐. 내가, 내가 저 사람 문제고 내 문제는 아니지만 백 퍼센트 저 사람 문제면 내가 뭐 쓴뿌리가 생길 필요도 없고 미운 마음이 생길 필요도 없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때 성령께 가서 왜 이런 생각이 드는지, 내 마음에 무엇이 있는지, 그 자기 내면을 살펴보는 사람이 있고요. 저 사람을 비난하면서 그 상황을 벗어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 막 비난하면서 이, 이 충격이 들어올 때 있죠. 외부에서 어떤 압력이 들어올 때 사람은 아무 행동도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돼요. 그걸 해소하기 위해서. 세상 사람들은 술을 먹고 뭐 여러 가지 하겠죠. 춤을 추러 가고 이걸 해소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그리스도인들은 그것을 성령께 나아가서 해결하든지 아니면 저 사람을 비난하면서 해결하든지 둘 중 하나를 해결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것을 이제 성령께 나아가서 내 마음에 자리한 것들이 무엇인지 무, 물어, 물어봅니다. 기도는 성령님 간단해요. 제 마음에 어떤 것이 남아있어서 이 문제를 야기했습니까? 물어보면 되고, 듣는 마음, 듣는 귀를 가진 사람은 반드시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떠오르는 감정과 그 감정의 원인을 이제 써내려가는데요. 자, 일단 예시가 있으니까 예시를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분노인데요. 이, 이것을 쭉 몇 가지를 이제 써내려갑니다. 어떤 문제가 하나 생겼을 때 이게, 이거를 쭉 써내려가고요. 이걸 쭉 써내려가서 나중에 그 중에서 가장 강한 감정이 무엇이었는지 그것을 발견하고, 또 그것을 그 원인, 그 강한 감정에 먹이를 주었던 감정은 무엇인지 그 두 가지를 발견하시면 좋은데, 누가 해줄 수도 있고요. 스스로 하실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상황이 딱 벌어졌는데 그때 화가 막 나, 너무 나는 거예요. 화가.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만히 보니까 내 문제였다. 그것을 확인할 수도 있어요. 상대방이 아니라 내 문제였다. 그 정도 이제 성숙해질 수 있어요. 그런데 분노가 내 문제였구나. 내 안에 있던 문제였구나. 거기까지는 깨달았는데 이게 해결이 안 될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걸 쭉 써, 써 내려가는 거죠. 근데 묘사를 해보세요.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 감정을. 분노, 미움, 미움이 있고 막 밉고, 그다음에 악독하다는 건 뭐냐면 이제 제가 지금 영어를 한국말로 번역해서 그런데 미워하, 미워하면서도 여러분 드라마 보면 막 괴롭히는 악독한 사람들 있죠. 그 사람이 가진 그런 마음, 그런 마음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판단해요. 그 사람을. 판단해요. 근데 이 판단이 결국은 그 분노의 원인이었어요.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이제 집에 갔는데 남편이 집이 막 어지러져 있어요. 근데 나는 열심히 반대로 해야 되겠네요. <laughs> 집에 갔는데 남편이 열심히 일하고 이제 회사에서 열심히 일하고 힘들고 이제 집에 갔는데 집은 너무 어지러져 있고 부인은 누워서 팝콘을 먹으면서 티비를 보고 있어요. 그럼 이 사람 화가 나겠죠. 근데 그러면서 어, 뭐 당신은 말이야 이러면서 게으른 아내다, 뭐 하고 있냐 하면서 판단을 하겠죠. 근데 그 분노가 일어났던 그 원인도 그 판단에서 나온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했었어야 됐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죠. 이때쯤 내가 들어갈 때쯤 되면 집이 깨끗하게 쳐져 있어야 되고 부인이 예쁜 모습으로 밥을 딱 차려놓고 식사하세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안 했다. 그게 뭐가 있으니까 판단 기준이 있으니까 화가 나지 가만히 아무 판단 기준이 없는데 화가 나진 않아요. 그죠? 그리고 나서 이제 과격한 감정이 막 들어요. 막 과격해져요. 막. 그런 것도 적으시면 좋겠고 살인의 충동. <laughs> 뭐 이렇게까지는 아니겠지만 그 다음에 우욱하는 그런 마음 있죠. 우욱하는 마음이 들고 갚아줘야 되, 되겠다 이런 마음 있죠. 그리고 이제 남편이 들어왔다 쳐요. 그리고 부인이 아, 갔다 왔어 이러는데 남편이 막 이제 막 이 과정을 쫙 겪고 나서 꼭 안갚음을 하죠. 뭐라 뭐라 하면 이제 거기에 대해서 안갚음을 하잖아요. 뭐 반대 경우에는 밥을 안 차려준다든지 여자 같은 경우는. 그러면서 왜 밥을 안, 니 그때 그래 했잖아. 니도 당해봐라. 이런 거 있죠. <laughs> 그런 게 이제 안갚음을 하는 거죠. 그리고 복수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죠. 그리고 용서하지 않아요. 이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이게 여러분 사단이, 사단의 성격, 성품입니까? 하나님의 성품입니까? 이거는 하나님의 성품이 여기 하나도 없죠. 그런데 나의 일이 되면 정당화하잖아요. 지가 그러니까 내가 이러지 이러면서 정당화하잖아요. 그게 노멀한 거잖아요. 그게 평범하다고 생각하잖아요. 당연히 그렇지 않다니까요. 성경 그렇게 말씀하지 않, 않으신다니까요. 그러면 이거를 이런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일어나는 이 마음을 내 거라고 생각을 하면 아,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삶은 불가능하구나 이런 결론을 내리고 이게 내 거니까 이걸 유지하고 유지하는 거죠. 계속 유지하면서 아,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삶 불가능해. 그러면서도 계속 교회는 가고 하니까 이제 종교 생활을 하게 되는 거죠.
막 부글부글 끓고 이제 교회 가서는 막 세상에서 제일 인자한 얼굴을 하고 앉아있고 할렐루야 <laughs> 이러면서 형제님 막 이러고 이렇게 하는 쇼를 해야 되는 거예요. 종교 생활을 해야 되는 거죠. 이거를 왜 그러냐면 어, 간단하게 설명하면 이거를 곧 바꾸지 못한다고 생각해요. 왜? 이게 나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나라고. 이거는 내가 아니고 사단이 주는 정체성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는 거. 이건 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언제 버릴 수 있냐면, 아, 이건 정말 내가 아니구나, 내 모습이 아니구나 라고 할 때 이걸 버릴 수가 있습니다. 이 제가 그럼 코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 저도 주변에 좋은 멘토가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없으면 일단 책을 읽으시면 좋아요. 책은 정말 너무 검증되고 너무 훌륭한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을 동시에 멘토링을 하기 위해서 쓰는 게 책이잖아요. 좋은 책들. 그래서 좋은 책들 같은 경우, 좋은 책을 읽으시면 되고, 그 책을 읽으셔야 돼요, 여러분. 제가 볼 때 세상에는 책을 읽는 자와 읽지 않는 자 이렇게 둘로 나뉩니다. 책을 읽는다는 것은 발전하겠다는 뜻이잖아요. 내가 발전하겠다 이런 뜻인데, 책을 전혀 안 읽는 사람 발전할 뜻이 없어요, 그 사람은. 그거를 뭐 읽으라 했다, 해라고 읽, 읽는 것도 아니고, 책을 읽지 않는 자, 지금 현재 그 모습이 미래 그, 결국 그렇게 더, 나, 더 나빠지지 좋아지지 않아요. 그래서 뭐 나는 왜 내 주변에는 부자 아빠가 없나 그러면서 한탄하실 필요 없고, 그 사람이 쓴 책이 그 사람이 쓴 책이 한국에 나온 것만 해도 열 권 넘어요. 뭐 그쪽에 경제 쪽으로 도움을 받고 싶으시다 한다면 그 외에 뭐 좋은 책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일단은 이제 검증된 책이셔야 되겠고, 자, 두 번째는 이제 두려움인데, 보통 이게 이제 한국어로 번역돼서 두려움 이렇게 되는데요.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할 때, 성경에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할 때 그 경외, 경외한다라는 게 두려움인데요. 그거를 또 그러면 사람에 대한 두려움하면 사람을 경외하는 거냐? 그런 건 아니고, 우리나라에는 경외라는 좋은 단어가 있는데 그 영어에는 없고요. 설명을 해야 되고, 그래서 이렇게 설명을 해, 그 단어를 설, 풀어서 설명을 하는 것 같고, 이게 또 반대로 우리는 사람을 두려워한다 했을 때 이걸 잘 이해 못 하는데, 그 사람을 막 이렇게 두려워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막 무서워하고 두려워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 의견이 어, 나의 행동을 좌우하고 결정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어요. 해야 되는 얘기고 하고 싶어요. 그런데 저 사람이 날 어떻게 생각하겠노? 이러고 안 하는 거 있죠. 그 저 사람의 의견이 나의 행동을 결정했죠. 내가 할 행동을 결정했어요. 그래서 이게 사람에 대한 두려움이에요.
또 우리나라에 너무 많죠. 왜냐면은 사람들의 의견을 굉장히 신경 많이 쓰잖아요. 내가 이렇게 했을 때 교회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어? 친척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어? 이게 다 사람에 대한 두려움이에요. 이게 없는 사람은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사람에 대한 두려움이 없는 사람은 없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제가 사역자인데 예입니다. <laughs> 이것은 제가 만약에 문신을 하고 싶어요. 그리고 그게 제가 생각할 때 마귀적인 짓이라고는 저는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만 저는 문신하고 싶지 않아요. <laughs> 근데 만약에 제가 다니던 그 콜로라도의 그 교회 여자 목사님은 발에다 문신했어요. No fear, 두려움이 없다. 이렇게 딱 했어요. 아주 보기 좋아요. 근데 뭐 이런 마귀적인 문신 말고요. 문신 자체가 나쁘, 나쁜 건 아니에요. 뭘 새기냐가 나쁜 건데 뭐 얼마큼 새, 뭐 사람에 따라 의견 다르겠죠. 근데 그 정도 발에다가 그 no fear 그 정도는 전 참 그 정도 문제 삼고 싶지 않아요. 근데 만약에 제가 제가 하고 싶어요. 한국에서 제가 여기다가 no fear 딱 적고 싶어요. <laughs> 그래서 뭐 여기다가 악수할 때마다 보이고, 또 제가 미국에서 처음 다녔던 교회 목사님은 할아버지인데 돌아가셨는데 오른손 여기다 십자가를 문신하셨어요. 그래서 누구나 악수할 때마다 그 사람이 봐야 돼요, 그거를. 아무튼 근데 제가 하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진짜 너무 하고 싶은데 한국에서는 안 하겠죠. 제가 한국에서 사역자로서 문신을 하면 사역자로서 인생 끝난다 이렇게 보는 거죠, 한국에서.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안 하고 싶지만 하고 싶다면 사람들의 의견 때문에 못 하는 거잖아요. 그게 문화를 존중해서 안 할 수도 있고 그 사람 마음 그 사람밖에 모르는 거예요. 내가 이 한국 문화를 존중해서 내가 하고 싶지만 내려놓는다 이거 하고, 아 너무 하고 싶은데 그냥 내가 이걸 못하네 그냥 한국에서 내가 어 이러면서 그거하고는 달라요. 본인만 알아요. 그거는 어떤 감정으로 그렇게 하는지는. 이해가 되세요? 이게 이제 두려움인데 권위에 대한 두려움이 있죠. 한국에서는 그냥 권위자가 지나만 가도 그냥 그 사람 뭐 어떻게 하지도 않았는데 지나만 가도. 근데 제가 직접 경험한 건데 미국에서 일 학년 때 이 권위자들이 많았어요. 그 사람들이 지나만 가도 전 무서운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게 극복이 되고 삼 학년 딱 돼서 극복이 되니까, 제가 극복이 되니까 그 사람들이 저한테 막 호의를 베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유 없는 권위에 대한 두려움, 사람을 두려워하고. 근데 이제 이것이 뿌리는 의심이었어요. 의심이 뭐냐면 그 사람들을, 그 사람의 의견을 왜 두려워하냐면 그 사람이 나한테 내가 원하는 그 이런 일을 내가 했을 때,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했을 때, 하고 싶은 말을 했을 때 내가 원치 않는 결과가 벌어질 수, 벌어지면 어떡하냐고 이렇게 의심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저에게 말씀하셔서 제가 이천구 년에 미국을 갔는데 그때 뭐 그때 우리 학교가 학위를 준 학교가 아니었고 앤드루 워맥을 아무도 몰랐고 저는 이제 좀 약속된 길을 여기서는 이제 보장받는 길을 가고 있었는데 미국을 갈 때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겠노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럴 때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것을 제가 의심하는 거죠. 그죠? 사람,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을 의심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의견을 두려워하기보다는 사람의 의견을 더 두려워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제가 동의대에서 강의했을 때인데요. 뭐 하다가 어제 교회 갔던 사람 손 들어봐. 그러니까 한 명 들더라고요. 한 명 딱 손 드는데 애들이 얘가 자신 있게 듣는 게 아니고 죄진 사람처럼 들고 애들이 뭐 이렇게 얘가 사람을 두려워하는 거죠. 사람을 두려워하는데 왜냐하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는 거죠. 뿌리는 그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왜, 왜, 뭐가 문제야 교회 다니는 게. 니들도 다녀! <laughs> 이러면서 제가 그랬는데. 아유, 진짜 뭐, 그게 왜 두려워요? 불신. 이런 마음들, 불신하는 마음들. 이게 다 과거의 경험에서 오는 거죠. 과거의 경험에 자기가 경험했던 것들이 있는 거죠. 또 급한 마음, 그 성격 급한 거 있죠. 성격 급해서 막 하는 것들 있죠. 결국은 이제 하나님 뜻이 이루어질까 하는 의심에서 내가 일으켜보자 하는 그 마음이거든요. 이것도 문제입니다. 급한 마음. 또 거짓 책임감 뭐냐면 제가 이제 번역한다고 한국어로 이렇게 팍 와닿지 않는데 내 책임이 아닌데 책임감 느끼는 거 있죠. 자책하는 거. 근데 이것도요. 우리나라 문화에서는 되게 좋아 보여요. 다 제, 제 잘못이죠. 제 잘못도 아닌데 다 제 잘못이죠. 자책하면 좋아 보여요. 제 불찰입니다. 뭐 이런 거 있죠. 전혀 제 불찰 아닌데 그런 것들. 걱정, 근심, 질병을 두려워하는 거. 뭐 보험, 광고 전부 다 질병에 대한 두려움을 이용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 병에 걸릴 이유가, 그 병에 걸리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그 병에 대한 보험을 왜 들어놓겠어요? 안 들죠. 그 보험을 왜 들겠어요? 그러면 내 보험 깨란 말이냐? 본인이 알아서 선택하셔야 될 부분이에요, 그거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 사람은 이제 가장 강한 두려움이 그 강한, 가장 강한 감정이 뭐냐면 재정에 대한 압박. 항상 이거예요. 돈이 작, 이게 이 사람이 돈을 번다고 이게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돈이 많아도 항상 재정에 대한 압박을 항상 가지고 있어요. 재정 걱정을 해요.
근데 이 사람의 그, 그 마음에는 또 뭐냐면 가난을 믿는다는 게 뭐냐면은 가난을 막 믿, 믿는다 이런 게 아니라요. 그 가난이라는 것에 대한 믿음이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은. 부요에 대한 믿음이 있는 게 아니라 가난에 대한 믿음이 있어요, 마음에. 그래서 걱정을 하겠죠. 또 헌금을 안 한다는 게 이게 제가 이거 번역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헌금을 안 하, 안 하는 것을 지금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은 안 해요. 왜 해 그걸 내가 이러면서 어, 내, 그 교회가 내 돈을 뺏어간다고 생각하고 교회는 돈만 달라는 곳이라고 생각하고 헌금뿐만 아니라 후원도 안 하고 이렇게 주질 않아요. 움켜쥐고 있는 그런 거 있죠. 움켜쥐고 돈을 막 움켜쥐고 있어요. 이게 다 상처에서 나온 것들이거든요. 그리고 축복을 믿지 않아요. 축복받았다는 걸 믿지 않고 내가 하는 일은 다 잘 될 거라고 믿지 않고 내가 하는 일은 항상 문제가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죠. 축복을 믿지 못해요. 못해요. 욕심. 근데 이 밑에는 탐심이 원인이에요. 이게 나머지를, 그러니까 제가 원인이라고 번역한 건 뭐냐면은 먹이를 주는 자거든요. 나머지 감정에 먹이를 주는 그 행동을 하는 게 탐심이고요. 빚을 지고 나쁜 빚, 좋은 빚 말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정직할 수가 없어요. 정직하게 못해요. 소유욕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뭔가를 끈질기게 하지 않고 포기를 합니다. 중간중간에 포기를 해요. 이런 것들. 그, 그게 이제 지금 이게 서로서로 관계가 있어야 되는 게 아니고요. 어떤 일에 부딪혔을 때 자기가 자기 안에서 그 사건에 부딪혔을 때 자기 안에서 일어나는 감정들을 그냥 쭉 나열해 보는 거예요. 서로 관계가 없어도 좋고. 또 네 번째는 이제 이 사람이 뭐 성적인 문제가 있는데 성적인 문제가 있어요. 어떤 사람이. 예를 들어서 뭐 외도를 했거나 뭐 이런 문제를 일으켰는데 이 사람이 왜 그 문제를 일으켰냐면 자기가 컨트롤할 수 없는 성욕, 색욕 이런 게 있, 있기 때문에 하겠죠. 그래서 이 감정이 가장 강한데 사실 제가 요거, 요 부분을 제가 번역하면서 글로 쓰는데요. 어떤 이상한 경험이 있었냐면 제가 이제 나머지는 상처구나 이런 게 느껴지는데 네 번째는 이거는 귀신짓이다. 마귀들 이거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번역하면서도 진짜 이 사단이 사단의 기운이 느껴지고 단어에서도 그런 게 좀 있었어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또 정욕과 성적인 상상을 해요. 왜 뭐냐면 야한 생각, 우리가 그냥 야한 생각이라고 하는 것들 있죠. 야한 생각하면 머리 빨리 자란다 뭐 이런 얘기들 있죠. 그게 예수님은 어떻게 표현하셨, 표현하셨냐면 마음속에서 여자를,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으면 간음한 거나 마찬가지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그 마음에서 상상하고 생각하는 게 굉장히 큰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실제 자기가 행동으로 옮기는 것과 똑같은 효과를 내는 거예요. 그게 원인이에요.
자기가 그것을 자꾸 생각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그렇게 되지, 내면에서 생각해보지 않은 불륜을 저지른 사람들이 어, 갑자기 사고로 저지르는 게 아니에요. 안에서 계속적인 단계를 밟았어요, 그 사람은. 근데 포르노그래피는 뭐냐면 이제 그런 그 야한 동영상을 보는 건데요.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나라 미디어나 티비나 이런 데에서 그냥 우스갯거리 정도로 돼서 노멀한 걸로, 누구나 다 하는 걸로 이렇게 자꾸 사단이 하는 짓이죠. 이건 괜찮은 거야 이렇게 해서 계속적으로 그냥 누구는 누구나 다 하는 거야, 노멀한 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하게 만드는데, 이게 굉장히 지금 그게 얼마나 죄인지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이게 굉장한 파워가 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남녀를 부부로 두셨을 때 그 사람들이 두, 둘이 한 몸이 되는 것이 둘의 연합이 굉장히 강해지거든요. 근데 그것을 뭐 포르노그래피를 본다든지 뭐 자기가 스스로 생각을 했다든지 해도 거기에 자기가 올무에 매이는 능력은 동일해요. 그래서 그 눈으로 보는 것도 여러분 눈으로 볼 때 이 눈에 이미지가 맺혀가지고 똑같은 모습이 나중에 지워지는데 굉장히 오래 걸리죠. 상이 맺히잖아요. 그죠? 상이 맺히는데 우리 눈으로 보는 상이 아니고 두뇌에 맺히거든요, 이게. 여러분 지금 눈으로 본다고 생각하시는데 눈은 감지하는 거고 보는 건 우리 두뇌예요. 상이 맺히는 것은 두뇌에 맺히거든요. 새겨져요. 이게 지금 보는 장면들은. 그러면서 거기에 감정에 동반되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깊이 새겨져요. 그래서 지금 이게 문제죠. 너무 접속을 잘할 수 있으니까 인터넷이나 뭐 이런 걸로 언제 어디서나 접속할 수 있으니까 이런 게 문제예요. 그래서 원치 않아도, 원치 않아도 이메일 확인하다가 그럴 수 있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 스스로 안전 모드를 다 제가 해놨어요. 그런 게 안 나오게 제 스스로 이렇게 내가 원치 않아도 그런 것들이 구글은, 저는 구글 쓰는데 구글은 그 창, 글 넣는 창밖에 없는데 다음 네이버는 <laughs> 천 가지가 있죠. 첫 화면에. 그러니까 안 보려고 그래도 안 볼 수가 없죠. 그런 것들이 다 이게 지금 참 원치 않아도 이쪽으로 자꾸만 빠지게 되는데, 혼전 성관계 이것도요. 어렸을 때 제가 뭐 이, 이런 부분에 교육을 받거나 이러지 않아서 신앙생활 하지 않았다면 이것에 대해서 잘못됐다고 생각할 수 없는 문화에 살고 있잖아요. 그죠? 혼전 성관계하고 결혼한 사람이 간음하는 거하고 제가 생각할 때 다를 게 없어요. 다 혼외 정사잖아요. 이게 이제 이 다음 시간에 혼적 묶임에 대해서 할 건데, 이런 것들의 혼적 묶임이 굉장히 심해요. 심각해요. 이, 이게 혼적으로 묶이는 것과.
또 성을 이용한다. 이게 뭐냐면요. 이걸 제가 이제 번역을 해가지고 남용, 남용하는 건데 이게 뭐냐면은 성, 자기의 여성성, 자기의 남성성을 이용하는 거예요. 자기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그것을 이용하는 것. 이게 굉장히 미묘하죠. 굉장히 미묘해가지고 자기의 직장이나 자기가 이루고 싶은 뭔가, 뭔가를 이루기 위해서 이 자기의 여성성이나 자기의 남성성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자기의 성, 성, 나의 여성성, 나의 남성성 이런 것들은 그 부부끼리만 사용하는 건데 부부 안에서만 사용해야 되는데 그 바깥에서 사용하는 것들 있죠? 성관계 갖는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 자기의 여성성으로 어필하려고 하고 자기의 남성성으로 어필하려고 하는 것들 있죠? 이런 것도 하나님이, 예수님이 이렇게 하셨겠어요? 예수님이 그 마리아나 막달라 마리아나 뭐 그 마르다한테 가서 남성성으로 어필하셨겠어요? 그 예수님이 안 하실 만한 일은 우리는 하면 안 되거든요. 근데 자기의 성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사람과 성관계를 맺지 않았다는 그것만으로 나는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그걸로 어필하려고 하는 것. 이것은 좀 잘못인 것 같아요. 한국에는 뭐 그런 사역자들이 없는 것 같은데 뭐 어딘가는 있겠죠. 그런데 제가 이렇게 외국 사역자들을 보면 물론 자유롭고 이런 건 좋은데 그 자기의 남성성으로 어필하려고 하는 게 보이는 경우도 있고요. 여자가 자기 여성성으로 어필하려는 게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럼 나중에 꼭 무슨 얘기가 들려와요. 그 사람에 대해서. 누구랑 뭐 바람폈다 이런 얘기가 꼭 들려오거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생각할 때 그게 나쁘다 좋다 결론은 뭐냐면 나쁘다 좋다라는 기준도 없고 결론은 뭐냐면 다 결론적으로는 전부 다 하나님에 대한 불신이에요. 내가 그냥 한 인간으로서 성공할 수 없으니까 내 성을 이용해야 되겠다. 이런 그런 거죠. 뭐 결론적으로는 다 그거예요. 뭐 간음 간통 이게 뭐 이제 아무렇지도 않은 사회도 있는데 이게 좀 문제죠. 이게 우리나라는 그 그래도 법이 간음과 간통을 했을 때 고소가 되는데 고소가 안 되는 곳이 있고요. 우리나라도 진짜 그 점점 점점 정말 너무 정말 그 상황을 딱 어떻게 그 할 그 증거를 잡을 수 없는 거의 뭐 그렇게 됐는데 점점 그냥 법이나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 괜찮은 그런 상태가 됐는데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저, 절대 옳지 않고요. 이게 옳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 영적인 해를 엄청 많이 입어요, 자기가. 자기가 영적인 해도 엄청 많이 입을 뿐더러 어, 이게 뭐 제가 지금 뭐 우리 교회에서 그런 일이 만약에 일어났다 제가 알게 되지 않겠죠. 절대 얘기 안 할 테니까 우리나라 문화에서는. 근데 미국에서는 지금 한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삼 개월 교회 다닐 때 한 여자가 바람을 폈는데 <laughs> 교회 사람들이 다 알았어요. 그 동네가 워낙 깡촌이라서 뭐 소문이 다 나거든요. 뭐 어디까지 갔다 이런 거 소문이 다 났어요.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이 여자가 뭐 <laughs> 별로 잘못됐다 이렇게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 잘못된 건데 이게 잘못된 것을 잘못됐다고 이게 뭐 그게 죄다 그래서 그 사람을 죄인 취급하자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법에서 멀어진 것이고 이게 옳지 않아요. 또 여러분 결혼하기로 일주일 뒤에 결혼하기로 한 사람들이 오늘 자면 괜찮아요? 안 돼요? 뭐 일주일 뒤에 결혼할 건데요. 할지 안 할지 어떻게 압니까? 혼인신고 할 때까지 몰라요. 그리고 어차피 할 거 뭐 열흘 못 기다려요? 그러니까 그런 문화, 지금 우리나라는 어떤지 모르겠어요. 얘기를 안 해요, 우리나라는. 근데 호주에서도 교회 찬양 인도자인데 둘이 동거해요. 그게 그리고 찬양 인도자인데 그게 그리고 아무렇지도 않고 제가 인터넷에서 어떤 찬양 인도자 얘기를 들어보니까 똑같은 일이 일어나고 있대, 한국에서도. 저도 개인적으로 알아요, 어떤 애들을. 그리스도인인데 동거해요. 그러면서 이 조셉 프린스 은혜 메시지를 너무 좋아하죠. 이거 너무, 너무너무 잘못된 거거든요. 근데 이게 미국은 또 뭐 부모도 그냥 우리 아들, 딸 이러면 안 되지만 동거한다. 이 뭐 정말 <laughs> 너무 충격적인, 그 이거를, 이게 괜찮은 문화가 되면 안 되는데 점점점 괜찮은 문화가 되고, 되고 있어요. 근데 이게 뭐 죄다 아니다, 뭐, 어, 너무 시대에 뒤떨어졌다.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게 결국은 무슨 얘기냐면 이 사람이 하나님을 신뢰하느냐 신뢰 안 하느냐. 어, 살아보지 않고 어떻게 알아요? 그 뿌리가 뭐예요? 두려움인 거예요. 그게 결국은 뿌리가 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이 뭐 동거를 하는 게 맞냐 안 맞냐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맞다 안 맞다 이거는 율법이고요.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게 거기 뿌리에 뭐가 있냐는 거죠. 뿌리에. 그 뿌리는 어떤 사람한테는 저 사람하고 동거해보고 결혼, 결혼해야지 이렇게 열매를 맺을 수 있고 어떤 사람한테는 다르게 열매를 맺을 수 있는데 문제는 다 두려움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하고 안 살아보고 결혼해서 이 사람이 나한테 해가 되는 사람이면 어떻게? 이렇게 이제 결국은 그거라는 거죠. 또 마귀적인 성행위. 이걸 제가 이제 번역을 했는데 저자는 이런 말일 거예요.
옛날에 그 바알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그 사람들이 그 바알이나 뭐 아세라 이런 그런 잡신들을 섬기는 방법이 뭐냐면 거기에 있는 그 사람하고 성관계를 맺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역자가 뭐냐면 오는 사람하고 성관계를 맺는 게 자기 사역이에요. 그때 당시에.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그런 것들을 멀리하라고 하신 거거든요. 그 종교 문화가 성행위를 통해서 지금도 인도 이런 데 가보세요. 힌두교 그런 데 보면 전부 다 성행위 하는 장면이거든요. 그게 그 사람들은 예배예요. 그래서 거기 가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엘리 아들이 따라했고, 엘리 아들 두 명 있죠. 자기들이 그 제사장인데 오는 여자들하고 그렇게 따라했죠. 그때 문화가 그랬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요즘도 아마 있을 것 같고요. 요즘도 성, 다 있죠? 다 뭐, 그 뭐예요? 뭐, 정명석? 뭐, 지저스 모닝스타, 제이엠에스. <laughs> 그, 그 사람도 그 여자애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성관계를 맺고, 아프리카의 무슨 부족들 보면 여자가 결혼해서 결혼 첫날은 이 부족장하고 성관계를 맺고 나서 그 다음날 남편하고, 그 다음날 남편에게 가는데 첫 번째 자기가 맺은 그 성관계를 맺은 그 사람한테 자꾸 돌아간대요. 할아버지지만. 이 젊은 애들이. 그만큼 이게 파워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종하고 잡는 건데, 마귀가 이것을 종교로도 이용하고 여러 가지도 계속 이용할 거예요. 이거를 가지고 계속 이용해서 우리를 파괴해요. 또 뭐 강간 겁탈 말할 것도 없고 성희롱하는 거 있죠. 성희롱하는 것들. 옛날에는 뭐 그냥 묵인되고 직장에서 여자가 뭐 이럴려면 뭐 이런 거 가지고 그랬는데 뭐 이런 것들도 문제고, 성적인 속박. 어떤 모습으로든 내가 속박되는 거, 성적으로 속박을 당하는 거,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마귀가 하는 일이에요.